폴란드 창던지기 선수 마리아 안드레이칙은 페이스북에서 8개월 된 아이를 위한 모금 행사를 발견했다. 그 어린 아이는 심장수술이 필요하지만 아이의 가족은 수술비가 없어 모금 페이지를 시작했다고 한다. 안드레이칙은 즉시 이번 도쿄올림픽에서 획득한 은메달을 경매에 올렸다. 그녀는 올림픽 은메달을 경매에 올리기로 결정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내가 처음으로 참가하는 모금 행사였고 나는 옳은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 그녀의 올림픽 은메달은 경매에서 12만 5천 달러, 약 1억 4,600만 원에 제브라 팔스카라는 편의점 체인점 회사가 낙찰을 받았다. 하지만 제브라 팔스카는 메달은 안드레이칙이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안드레이칙은 한 인터뷰에서 메달은 물건일 뿐이지만 누군가에게 이 메달은 큰 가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옷장 속에서 먼지만 쌓이는 대신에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잖아요 라고 말했다. 아이의 가족은 약 38만 5천 달러를 목표로 수술 비용에 대한 모금을 진행하고 있으며 목표 금액이 달성되면 아이는 스탠포드 대학에서 수술을 받게 된다. 이번 안드레이칙의 은메달은 첫 번째 올림픽 메달이었다. 1996년생인 안드레이칙은 2015년 유럽 주니어 선수권 대회에서 금메달을 땄으며 2016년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에 출전하여 예선전에서 개인 최고 기록과 폴란드 기록을 달성했으나 아쉽게 결승전에서 4위를 기록했다. 올림픽 직후 어깨 수술을 받았고 2017년 시즌을 통째로 날렸다. 2018년 뼈암의 일종인 골육종 진단을 받기도 했다. 회복 후 폼이 충분히 올라오지 못했으며 2019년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는 예선 탈락을 했다. 하지만 그녀의 끝없는 노력으로 도쿄올림픽 여자 창던지기에서 64.61m로 은메달을 목에 걸었다. 참고로 금메달은 중국의 류시잉만이 66.34m를 기록하며 획득했다. 현재 아이의 수술비를 위한 모금은 96%가 넘게 진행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의 후원이 이어지고 있다.